요즘은 지방에도 수도권 못지않은 공원들이 잘 조성되어 대한민국은 가히 공원의 나라라고 불러도 되죠. 망정우로지 자연생태공원은 경북 영천시 도심 속의 저수지를 생태공원으로 조성한 곳으로 다양한 산책로와 휴식 공간, 어린이 놀이시설을 갖추고 있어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야경 또한 멋진 곳이죠. 특히 벚꽃과 연꽃이 아름답고 저수지를 가로지르는 나무 데크길과 음악 분수 등이 조성되어 있으며 호수 주변에는 메타세쿼이아 길과 황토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호수변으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길이의 산책로가 있으며 저수지를 가로지르는 데크길은 이 공원에서 가장 멋진 구간입니다. 연꽃과 갈대 등 철마다 아름다운 수생식물을 감상할 수 있으며 저녁 노을과 야경도 멋집니다. 화장실, 쉼터, 소공연장, 음악 분수, 어린이 놀이터, 팔각정, 짚라인 등이 갖춰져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과 다양한 연령층이 즐기기 좋습니다. 생태공원 근처에 황토로 조성된 오로지 자연숲 황토길과 메타세쿼이아 길도 있어 가을에 낙엽이 질 때 특히 좋습니다. 영천시는 등록인구는 감소세이지만 생활인구는 높으며 합계 출산율은 전국 최고 수준인 복합적인 인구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도 공원은 멋지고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